안녕하세요. 토끼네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어제, 어제 그제 제가 어, 두 차례 말씀드렸잖아요. 제가 화분을 분실했다고. 드디어 제 품으로 돌아왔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제 품으로 돌려주셔서요. 아, 정말이지 너무너무 고마우신 분들이 참 많아요. 그쵸? 자, 오늘 토끼네 한상 차림은 이렇게 차려봤습니다. 저 아이 신상 화분은요, 어제 제가 완판을 해서 다 시집 다 보내고 새로 또 조금이들하고 같이 또 들어왔고요. 요 앞에 있는 요 아이들 돌분은 토끼네 신상으로 다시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냥이분 올려드릴 거예요. 내일, 내일은 냥이분 기대해도 좋으시고요. 자, 오늘 급하게 갑니다. <laughs> 빨리빨리 갑니다. 자, 오늘 이 아이 학에서 두루두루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해보실게요. 첫 번째로는 요 돌분입니다. 요 돌분이 토끼네 화분 신상으로 들어왔습니다. 요즘 아주 신상 잔치죠. <laughs> 신상입니다. 사이즈. 자, 사이즈 보시면 구 나옵니다. 요 아이는 속박이라서 사이즈는 조금씩은 다 달라요. 모양새도 다 달라요. 높이 십일 나옵니다. 자, 요렇습니다. 요렇게 속박이 다 한 거예요. 요렇게. 자, 제가 여기에서 요 아이가 만 육천 원짜리인데요. 이렇게 딱 열 개밖에 없습니다. 모양새 다 달라요. 색상도 다 다릅니다. 자, 이렇게 스티커 번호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가 이 번입니다. 그냥 사이즈는 하나만 재고 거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스티커 번호 일 번은 어디 가고 이 번. <laughs> 요 아이가 삼 번. 삼 번은 겨자 색깔 삼 번. 사 번입니다. 멋있어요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사 번. 자, 이 아이는 오 번. 아우, 가볍습니다. <laughs> 물론 가벼운 거 있고 무거운, 무거운 거 있고 그런데요. 전체적으로는 속박이 치고는 가볍다는 거. 이 아이가 육 번입니다. 이렇게 다 멋있어요. 요런 게 이렇게 유약이 안 묻었다고 요거는 불량이 아니고 원래 멋스러운 거 내추럴한 겁니다. 이 아이가 칠 번. 이 아이는 진사네요. 칠 번, 팔 번. 팔 번은 또 요런 모양입니다. 자, 이렇게 팔 번, 구 번. 자, 구 번도 이렇게 진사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렇습니다. 구 번. 십 번입니다. 십 번. 예쁘죠? 참 예쁩니다. 엣지 있습니다. 구, 십일 번. 자, 십일 번은 블루 색깔. 자, 요렇게. 이렇게 열 개가, 열 개입니까? 둘, 넷, 여덟. 여덟. 아, 열하나네네. 열하나? 열하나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네, 열 개가 이렇게 만 육천 원짜리 열 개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제가 스티커 번호 다 붙여놨습니다. 일, <laughs> 이 번부터 시작합니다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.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예뻐요. 가격은 개당 만 육천 원짜리입니다.
자, 요번 아이도요. 요번 아이도 돌, 돌, <laughs> 돌분입니다. 요번 아이도 돌분인데요. 요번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. 너무 괜찮죠? 근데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 색상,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다섯 개씩 하면 오만 원인데요. 제가 그냥 이렇게 같은 색상끼리 다섯 개씩 해놨는데요. 어, 요거는 뭐 색상은 묶어 가셔도 상관없습니다. 근데 모양과 뒤, 모양은 다 그냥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. 속박이라서 조금씩은 다 달라요. 자, 사이즈 요 아이 재볼까요? 내경 재어 드릴게요. 오 나옵니다. 여기는요. 여기도 삼 점 오, 높이는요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요렇습니다. 예뻐요. 하나, 심, 하나 심어서 예쁘게 보실 수 있는 건 정말 멋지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색상은요. 색상은 이렇게 코발트라고도 하죠. 코발트 블루라고도 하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 색깔이 있고요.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그린 색깔이죠. 자, 이 아이 그린 색깔도 이렇게 모양새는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랜덤으로 가는 거고요. 이 아이는 약간 주황 색깔에 하얀 거하고 섞인 건데 뭐 그냥 뭐 무슨 색깔을 할까요? <laughs> 그냥 주황 색깔이라고 합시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진사입니다. 자, 이렇게 같은 색상끼리 다섯 개씩 가셔도 괜찮겠고요. <laughs> 여기서 섞어 가셔도 괜찮겠습니다. 무조건 다섯 개씩 묶어서 오만 원. 다섯 개 묶어서 오만 원 할게요. 근데 색상은 어, 이렇게 구분해서 드리되 모양은 랜덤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여기까지 돌분입니다. 나머지 사이즈 돌분은 내일 또 보여드리기로 하고, 자, 이 아이는 이만 육천 원짜리 조금 큰 사이즈죠. 근데 너무 멋있어요. 저도 돌분은 처음 접해보는 겁니다. 근데 지멋대로 생겼어요. 진짜 돌 같아요. 돌. 자, 사이즈. 자, 사이즈 이렇게 보시니까 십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는 팔 이렇게 나와요. 키는, 자, 높이는요 십사 이렇게 나옵니다. 모양새는 조금씩 다 달라요. 속박이라서. 이 아이 볼까요? 이 아이는 십일, 구 요렇습니다. 어, 속박이라서 지멋대로 생겨서 다 사이즈 입구는 다 사이즈는 다 달라서 다 비스무리합니다. 이렇게 멋있어요. 자, 이 아이는 흰 색깔에다가 이렇게, 자, 이만 육천 원. 이 아이가 첫 번째. 그리고 여기에서는요, 이 아이 색상은 더 있고요. 그리고 이 아이 색상은 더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은 요게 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요거 각 하나 색상 각 하나 <laughs> 색상 한 가지씩만 가지고 이렇게 나온 거예요. 자, 이 아이도 요 색깔 하나 있습니다. 이만 육천 원. 요 블루 색깔도 이만 육천 원짜리에서는 하나.
어디를 봐도 다 멋있어요. 어느 쪽을 놔도. 그리고 이 아이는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색상이. 그렇지만 뭐 많이도 없습니다. 열두 개? 그리고 요렇게 요 아이 붉은 계통 요렇습니다. 자, 여기서 요렇게 있을 때 캡처 딱 해서 <laughs> 체크 쫙 해서 보내주시면 토끼는 더할 나위 없이 고맙죠. <laughs> 자, 요렇습니다. 이 아이는 개당 이만 육천 원짜리 좋으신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아이가 뭡니까? 요 아이는 콩분이에요. <laughs> 정말이죠. 콩분입니다. 소주잔보다도 더 작은 콩분. 미니분도 아닙니다. 콩분인데요. 만원짜리예요. 자, 사이즈 내경 재어드릴게요. 삼 점 오. 그리고 높이는 오. 이렇게 나옵니다. 요래요. 화면에 이렇게 갖다 대면 커 보이죠? 실제로, 실제로는 사이즈는 요 정도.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멀리서 봤을 때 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주 작죠? 예, 작아요. <laughs> 작은 사이즈 콩분입니다. 콩분을 이렇게 다섯 개씩 묶어서 오만 원 해놨습니다. 어제 그 신상 수제화분이거든요. 이렇게 예뻐요. 자, 제가 이렇게 색깔별로 이렇게 해놨고요. 요 아이가 좌측, 요 아이가 우측입니다. 딱 열 개. 딱 열 개 있으니까 좋으신 거 좌측 하셔도 좋고 우측 하셔도 좋고 소주잔보다 더 작은 <laughs> 콩분입니다. 자, 좋으신 거 좌측 하시던 우측 하시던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섯 개에 오만 원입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이번 아이는요, 어제 보여드렸던 그 신상 맞습니다. 그 아이 정말 예뻐요. 정말 느낌 있습니다. 실제로 받아보셔도 정말 느낌 있습니다. 그리고 주물러서 속박이 다 한 거라서 속박이 치고는 또 가격도 조금 이제 저렴한 것 같아요. 근데 느낌 있고 무유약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. 자, 사이즈 이 아이는 타원이죠. 자, 십육 나옵니다. 십육, 여기는 십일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아이는 높이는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래요. 요렇습니다. 뭐가 떨어지네. 자, 꽃 이렇게 붙어 있고요. 자, 요렇습니다. 요 아이 타원 삼만 오천 원짜리 하나 있고요. 여긴 원형. 자, 요 아이는 블루 색깔 사이즈 십 나오죠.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자, 그리고 요 아이 만 칠천 원짜리 만 칠천 원짜리 사이즈 구 점 오, 높이는요 십 이렇게 나옵니다. 깔끔하죠. 굉장히 예쁩니다. 자, 만 칠천 원, 이만 삼천 원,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하시면은 세 개에 세 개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 신상이에요. 자, 이렇게 칠만 오천 원에 세 개 좌측에 이렇게 있고요. 자, 우측으로 오시면, 우측으로 오시면 또 이 아이 타원.
자, 요 아이 타원 십일 점 오 나오죠? 예뻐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칠 점 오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높이 보실게요. 높이는 구 이렇게 나옵니다. 느낌 있죠? 요 아이 이만 오천 원. 요 아이 두 개는 만 오천 원짜리 두 개, 사이즈 칠 점 오, 높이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래요. 요 아이 만 오천 원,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요렇습니다. 만 오천 원짜리 두 개 삼만 원, 그리고 이만 오천 원짜리 하나 하시면 요렇게 세 개에 오만 오천 원. 세 개에 오만 오천 원, 우측은 세 개에 오만 오천 원, 좌측은 세 개에 칠만 오천 원입니다. 여기서 좋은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계속 이어서 요 신상 화분 올라갑니다. 자, 요 아이 사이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니까 요 아이는 십, 높이는요 십일 이렇게 나옵니다. 예쁘죠? 삼만 원입니다. 이렇게 삼만 원. 그리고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이만 오천 원, 사이즈 십일, 그리고 칠 이렇게 나옵니다. 높이는 구. 자, 여기 이렇게 벗겨진 것 같으나 벗겨진 게 아니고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. 그냥 내추럴합니다. 자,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 하면은 두 개 하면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이렇게 세트에 오만 오천 원 가고요. 자, 우측으로 와서 우측은 이렇게 둥근 아이, 큰 아이입니다. 사이즈 보시면 십삼, 높이는 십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사만 이천 원이네요. 이렇습니다. 자, 사만 이천 원이고요. 자, 이 아이, 이 아이는 어, 자, 봅시다. 십사 나오죠? 십사, 여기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. 높이는 십 이렇게 나와요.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. 자, 삼만 원하고 사만 이천 원 하면 칠만 이천 원. 칠만 이천 원입니다. 어느 걸 가셔도 다 예뻐요. 지금 신상이라서 굉장히 애들이 내추럴하고 <laughs> 빈티지합니다. 자, 토끼만 그런가요? 실제로 받아도 정말 빈티지합니다. 자, 좌측 우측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어, 신상은 이 아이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사이즈. 사이즈 보시면요. 자, 이 아이 이만 삼천 원짜리 사이즈가 구 나옵니다. 이 아이도 이만 삼천 원짜리, 이 아이는 구 점 오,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 팔 점 오 이렇게 나와요. 자, 높이는 십, 십, 십 요렇습니다. 높이는 같네요. 그렇지만 여기가 조금 입구가 작아서 만 칠천 원이라고 해놓으셨나봐요. 자, 요렇게 이만 삼천 원짜리 요렇게 하나, 둘, 셋. 아, 요, 요 아이 만 칠천 원짜리. 만, 이만 삼천 원짜리 두 개, 만 칠천 원짜리 하나 하면 세 개 이렇게 육만 삼천 원. 육만 삼천 원이고요. 자, 우측은, 우측은요, 이만 삼천 원짜리 하나 있네요. 사이즈 팔 점 오 나오고요.
높이는 구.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, 사이즈 팔, 높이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예쁘죠? 이 아이는 만 칠천 원짜리, 이렇게 만 칠천 원짜리 하나, 이만 삼천 원짜리 하나, 이렇게 하면 두 개에 사만 원. 자, 이렇게 좌우 가시면 되겠는데요. 자, 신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이 아이 좋으신 거 좌측 우측 해주시면 되겠고요. 좋으신 걸로 가져다가 예쁘게 심어 보십시오. 정말 느낌 있습니다. 자, 요번 아이는요, 돌담 수제화분입니다. 자, 돌담 거 이 아이 칠천 원짜리죠. 굉장히 많이 시집보낸 그 아이. 어, 몇 세트 남아서 또 보여드립니다. 자, 사이즈 보시니까 칠 점 오, 높이는요? 높이는 칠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 아이는 요 바구니 모양이죠. 바구니 모양도 상당히 예쁘고요. 요 복주머니 모양도 예쁘고 어느 걸 가져가셔도 다 예뻐요. 근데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섯 개씩 묶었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첫 번째 세트 육, 칠, 사십이, 사만 이천 원이네요. 맞죠? <laughs> 칠, 자, 갑자기 구구다. 자, 요 아이가 사만 이천 원, 여섯 개에 사만 이천 원. 여기도 복주머니 이렇게 엮어봤습니다. 사만 이천 원. 그린 색깔도 예쁘고요. 요 블루청도 굉장히 예쁘답니다. 두 개는 복주머니 모양, 요 아이는 바구니 모양 한 세트가 이렇게 있습니다. 딱 세 세트, 세 세트가 있으니까 좋으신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요렇습니다. 여섯 개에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요번 아이도요, 돌담 건데요. 요 아이는 만 삼천 원짜리 이렇게 한 세트가 남아있어 보여드립니다. 자, 사이즈 보실게요. 십일 나오죠? 요 아이는 바구니 모양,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복주머니 모양, 요 아이 십일. 사이즈는 같아요. 모양만 살짝 다릅니다. 높이는요, 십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예뻐요. 자, 진사 세 개 있고요. 백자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다섯 개에 육만 오천 원 딱 한 분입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는 작은 공방분 원형입니다. 오늘은 개수가 안 맞아서 그냥 여섯 개씩 묶어놨습니다. 여섯 개씩 해서 다섯 세트 해놨습니다. 자, 사이즈. 사이즈 보시면 팔 점 오, 팔이라고 보고요. 높이는 구, 팔 곱하기 구입니다. 자, 이렇게 여섯 개씩 칠천 원짜리 여섯 개, 육, 칠, 사십이, 사만 이천 원. 자, 여섯 개씩 해서 사만 이천 원. 일 다 십 번, 십 번이죠, 요게. 요 아이가 첫 번째 세트입니다. 첫 번째 세트. 이렇죠. 제가 색깔을 다 분배해 놨습니다. 그래서 어느 걸 가셔도 다 예쁘다는 거. 요 아이가 두 번째입니다. 나비 있는 게 두 번째예요. 그리고 요 아이가 세 번째. 흰 색깔이 네 개가 있길래 흰 색깔 골고루 다 넣었어요. 자, 요 아이가 세 번째입니다. 요 아이가 세 번째, 요 아이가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, 요 아이가 네 번째, 요 아이가 다섯 번째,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다섯 세트를 여섯 개씩 묶어놨으니까 좋으신 세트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보실게요. 요번 아이는 꽃머리, 뽀글이 머리입니다. 어제는 이만 팔천 원짜리 두 개 해서 두 개 하면 오만 육천 원인데 제가 살짝쿵 천 원을 살짝쿵 해드렸잖아요. 그래서 오만 오천 원에 드렸는데 오늘 아이는 개당 만 오천 원짜리, 그래서 짜투리가 없습니다. <laughs> 딱 두 개에 삼만 원 딱 떨어지죠. 자, 사이즈 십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높이는요, 높이는 높이 칠 이렇게 나옵니다. 예뻐요. 자, 요렇습니다. 아우, 요 잔잔꽃이 정말 예쁘죠. 요 아이는 녹색깔입니다. 요 아이는 엣지 있죠. 눈, <laughs> 눈 한쪽을 가린 그런 처자. 자, 빨간 색깔. 요 아이는 바렌청 색깔 같고요. 요 아이는 주황, 요 아이는 보라. 요렇습니다. 어느 걸 가셔도 다 예뻐요. 어느 걸 가셔도 다 예쁩니다. 두 개씩 묶어서 삼만 원 드릴게요. 자, 색상은 선택하셔도 좋습니다. 색상 선택하시고 두 개에 삼만 원 가는 걸로 할 테니까요. 어느 걸 색깔 묶어 주시던지 아니면 같은 색깔로 가셔도 좋고 그렇습니다. 두 개에 삼만 원입니다. 자, 마지막 바, <laughs> 마지막 방송이네. 자, 마지막 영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빨리 짧게 짧게 끝내는 걸로 할게요. 자, 사이즈 사이즈 십일 나옵니다. 높이는요 십삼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요렇죠. 상당히 예뻐요. 자, 이 아이도 목대 있는 아이도 심으면 좋겠고요. 자, 가격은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. 오만 원. 이 아이는 이 아이는 사만 팔천 원입니다. 자, 여기 사만 팔천 원. 사이즈 사이즈 십 나옵니다. 높이 십삼 이렇게 나와요. 오만 원, 사만 팔천 원. 두 개 하니까 구만 팔천 원. 구만 팔천 원에 요거 칠천 원짜리 하나 따라갈게요. 세 개가 그냥 남아서 어찌 할 수 없어서 그냥 여기 하나 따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두 개에 구만 팔천 원, 칠천 원짜리 하나 따라가고요. 요렇게 하-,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늘 방송, <laughs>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셔, 많으셨고요. 그리고 다육이는요, 제가 또 킵장에 가서 가지고 와야 되고, 어제 거는 거만둥이 두 개 빼고는 다 나갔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자, 내일 뵐게요. 내일은 냥이분 올라갑니다.